보스턴 레드삭스의 왕년의 에이스 크리스 세일이 돌아온다는 소식입니다.
And there was the slider from Chris Sale.
ESPN에 따르면 그동안 갈비뼈 부상으로 올 시즌 마운드에 오르지 못했던 세일은 7월 12일 열리는 템파베이 레이스와의 원정 경기에 선발 등판합니다. 마이너리그 재활 피칭에서는 11.1이닝을 투구하며 3실점에 삼진은 19개나 잡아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20년 팔꿈치 수술을 받은 세일은 지난해에도 9경기 출장에 그쳤습니다. 템파베이의 특급 유망주 완더 프랑코는 부상으로 한동안 모습을 볼 수 없게 됐습니다. 프랑코는 지난 토요일 신시내티 레즈와의 경기에서 파울 타구를 친 후 손바닥 통증을 호소했었습니다. 헌터 그린의 100.2마일짜리 공이었는데요. 그 결과로 이번 주 화요일 오른쪽 손목 수술을 받게 됐습니다. 올 시즌 2할 6푼 5홈런 23타점을 기록 중인 프랑코는 지난해 11년 1억 8,200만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계약을 맺었었죠. 캔자스시티 로열스의 윗 메리필드의 연속 경기 출장 기록이 중단됐습니다. 메리필드는 월요일에 열린 디트로이트 타이거즈와의 경기에 출장하지 않았습니다. 이로써 연속 경기 출장 기록은 553경기에서 중단됐습니다. 메리필드는 2018년 6월 24일부터 전 경기에 출장하고 있었습니다. 이 기록은 현재 진행 중인 기록으로는 최장 기록인데요. 2007년에 종료된 미겔 테하다의 1152경기 이후 가장 긴 기록입니다. 메리필드는 오른쪽 발가락 부상으로 뛰지 못하고 있으며 2주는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써 진행 중인 최장 기록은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의 맷 올슨이 기록 중인 221경기가 됐습니다. 역대 최고 기록은 칼 립켄 주니어의 2632경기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